뭐야?
셀펀치.
오 디모 싸워 싸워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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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 쭉 빼 쭉 빼.
지마였어요?
앞에 조심하고 spread brawl spread brawl.
어 씨.
그 먼저 돈다 쟤네.
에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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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포더 포더 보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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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brawl 바로 brawl 바로 brawl.
어.
어 안 봐주네 이 새끼들. Push push push. 딜러들 step up step up north step up. 앞에 디펜 봐주고 north three north two north one.
아이고.
아우 shit.
아니, 너무 너무 많았어, 너무 많았어.
North walking north walking 디펜 ready하고 north 디펜 ready하고 계속 가요 계속 가요. 앞에 볼 거야 애들. West 조심.
아, 앞라인 조심, 앞라인 조심.
네 온다 온다. 디펜 디펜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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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난 potion 먹었어. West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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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West push 더 더, 네, 더 들어와요 더 들어와 더 들어와.
그거 이렇게
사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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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three two one. Push push brawl push brawl. 앞에 조심.
얘들 컨디션 안 좋다.
Fake fake fake.
네 컨디션 안 좋아.
어스룬 한 오 초 남았어.
오 이쁘게 모았다.
곧 온다 곧 온다 곧 온다. 침땅 깔아놨으면 저기다가 spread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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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orth 디펜 north 디펜. Any turn any turn any turn any turn.
저거 육 초.
네 north east north east three north east two north east one. 계속 잡아 잡아 잡아.
런데볼 친 런데볼 치는 것 같은데?
네네 east east east. 한 턴 막아야 돼요. 한 턴 막아야 돼. 어 잡질한테 왜 이렇게 많이 죽었지 우리? North east 쭉 가요 쭉 가. West 저 좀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우리가 죽어?
이 파티 멀쩡해.
네 앞에 앞에 care 앞에 care.
조심, 조심, 조심. 디펜, 디펜.
앞에 앞에 너무 꼬리 길어. 앞에 앞에 east east three two one.
생각 생각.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한번 모아줄게.
네.
어.
런 같은.
아 지지한 run 치겠다. 빨리 많이 잡아야 돼 많이 잡아야 돼. 다 잡아.
제맨 위에 N의 L 팔 점 삼.
애니 오케이 walking 애니 walking. 애들 한 번 쓰겠다 한 번 쓰겠다.
내가 올려놓을게. 팔 점 삼. 팔 점 삼 팔 점 삼 올렸어.
Run 친다 run 친다 run 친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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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Run 친다 run 친다 run 친다.
확인, 확인, 확인. 팔 점 삼, 팔 점 삼 확인.
베로, 베로, 베로.
해골 핑 해골 핑 three two one.
야미 팔 점 삼.
네 잡질에 있다 애들. 잡아줘야 돼 잡질도.
흠.
흠은 뭐지?
그니까 자기가 첫, 첫 콜인데 져서
니
우리
이 파티 다 살았어요.
캐티.
네 일 파티도 안 죽었어.
우리 우리 노다이 노다이.
아쉬워 아쉬워하시네.
아 아.
너무 일방적으로 이겼다.
리기어 버렸쥬?
우치상 die 엔더블유 chasing ping
없음.
아니 우리 못 잡겠다. 딜 없어서.
캐치 가능.
미치 시플 기사 아머 내 거야. Good.
어, 살았네. 복귀 한번 그 regroup해서 복귀하자. 엔더블유로. 어, 첫 턴에 씨 <laughs> 죽을 뻔했네. 한 오 레벨 줄이고 시작할 뻔했네 우리.
이마콜 신의 한 수였다 상대 근데 위험했어.
그리고 이게 해- 어수룬이랑만 하다가 해노저가 하니까
<laughs> 생각보다 많이 많이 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점프를 뛰잖아. 왕관 위치에서 더 앞으로 점프를 뛰니까 합이 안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거 생각했는데도 더 많이 와.
예. 한 판 더 하자는데?
오케이.
아, 그래?
음.
뱅킹 뱅킹?
뱅킹하고.
해야지.
<clears throat> 지옥불 하나 빠져도 됩니까?
아, 네, 괜찮.
어, 자존심 싸움인데.
홀로 바뀌어서 오는 거 아니야?
바꿔서 올 것 같은데요 느낌이.
백님, 백님이 아 나와보세요. 제가 보여드림.
이 차전이 진짜다.